한국이 많이 성장을 했고 일본이 많이 약해졌다. 한일 간의 힘의 역학관계에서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다카이치 사나에가 아베처럼 한국을 무시할 수가 없다. 한국마저 적으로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일본은 완전히 대륙 전체가 일본을 감싸도는 적이 되는 거 아니에요. 두 번 다시 한국 보고 기어오른다 소리는 입 밖에도 못 꺼낼 겁니다. 과거에는 일본이 자기들이 한참 아래로 한국을 내려다봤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다. 거의 대등한 수준으로 한국을 보고 있다.
일본의 새로운 총리 다카이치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해오던 정치인이잖아요. 근데 총리가 되고 나서는 참배를 하지 않았는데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명확합니다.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게 되면요, 그건 A급 전범이 합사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참배를 가는 것은 A급 전범들도 죄인으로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기리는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냐. 주변 국가들뿐만 아니라 미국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본 국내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익들한테 결국 지금 헌법 개정을 못 막겠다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죄를 반성 안 한다는 거예요. 2차 세계대전 그때 군국주의의 그 어마어마한 해악을 끼친 인류의 주변 국가들에게 엄청난 폐해를 끼친 거기에 대한 반성이 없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야스쿠니 신사 A급 전범이 합사된 거기에 참배하러 가는 거. 특히 그거 이제 총리로서 간다는 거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것 때문에 다카이치 사나에가 그 참배를 하려고 그러면은 반대가 많죠. 일개 그 정치가 할 때는 그렇게 크게 반대는 없다고 봐야죠. 그런데 총리는 다르잖아요, 신분이. 그 다카이치 사나에가 지금까지는 일개 정치가로서는 매년 참배 꼬박꼬박 해왔죠. 그리고 뭐 자기가 총리 되더라도 반드시 자기는 매년 참배하겠다. 말은 그렇게 해왔는데 작년 그때 총재 선거할 때, 자민당 총재 선거할 때 그런 의사를 표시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총리가 안 된 거예요. 그 때문에. 그게 한 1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진짜 총리가 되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은 좀 희석시키고 일반인들의 반발을 좀 무마시키고 주변 국가들이 우려하지 않도록 말을 조금 유화시켜야 되지 않나 하는 조언들도 많이 받았을 거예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고. 다카이치 사나에가 작년에 총리가 안 됐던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생각을 좀 달리하면서 총재 선거할 때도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총리가 됐잖아요, 지금. 지금 총리가 된 상태에서 과연 야스쿠니 신사를 8월 15일 날 갈 수 있을까? 가기 힘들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아베도 사실은 늘 그렇게 얘기해 왔어요. 우익들한테. 자기는 총리가 되면 야스쿠니 신사 몇 년 가겠다. 근데 한 번 딱 하고 주변에서 막 집중 포화를 막 받고는 결국은 두 번째부터는 안 갔어요. 그런데 아베는 그 당시에 막강한 힘을 가진 총리였어요. 지지도도 높았고 국민적인 인기도 있었고 자민당 내에서는 뭐 거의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다카이치 사나에는 어떤 사람이냐? 어떤 총리냐? 지난번 총리도 안 됐던 사람이에요. 못 됐던 사람이에요. 겨우 이제 이번에 이제 총리 된 것도 그때 이번에 총재 선거 때도 역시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서 이 말을 흐리면서 사실은 약간 거부 반응을 조금 누그러뜨리면서 총리가 된 거란 말이에요. 총재가 되고 총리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사실은 일본 자민당도 지금은 이제 과반이 안 되니까 취약하죠. 자민당 자체도 취약한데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조차도 아베만큼 힘이 없어요. 자민당 내에서. 양 측면에서 힘이 약하기 때문에 아베도 한 번밖에 못 갔던 걸 다카이치 사나에가 아베만큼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느냐 했을 때 나는 그렇지 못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아마 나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 못할 거라고 봅니다. 8월 15일 날, 내년 8월 15일까지 물론 총리로 전제하에 얘기하는 겁니다만, 그게 이제 가장 강력한 요인 중에 하나가 한국이 반대해서 안 가는 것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과거에는 아베 때는 한국이 반대하든 말든 중국이 반대하든 말든 사실은 전혀 개의치 않고 갔는데 미국이 예끼놈 하니까 안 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카이치 사나에는 미국도 미국이지만 한국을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한국과 일본의 역학관계, 힘의 역학관계가 많이 바뀌었다. 아베 때 보다는. 그런 의미에서 한국이 많이 성장을 했고 일본이 많이 약해졌다. 한일 간의 힘의 역학관계에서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다카이치 사나에가 아베처럼 한국을 무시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한국이 반대하는, 강력히 반대하는 야스쿠니 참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그런데 한때 또 다카이치 총리는 한국이 너무 기어오른다 이런 말을 한 적도 있는데, 최근에 들어서 한국 음식, 뭐 화장품, 드라마도 좋아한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 한국 눈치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한국의 눈치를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
야, 그게 이제 가장 강력한 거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status, 그게 취약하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현재 총리가 되고 나서 지지도가 뭐 70%가 넘어가고 그래서 엄청나게 지지도가 있는 거는 사실인데, 근본적으로 자민당이 과반을 차지 못하는 그 집안이 굉장히 취약하다. 그거 일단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한일 간의 힘의 역학관계가 많이 바뀌었다. 내가 한일 역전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그게 언제 썼느냐? 2021년도 1월달 책이 나온 거예요. 2021년, 2년, 3년, 지금 5년이 다 돼간다고 봐야 되는데, 이 사이에 일본은 엔화가 아주 폭락을 하면서, 내가 그 책을 썼을 때만 해도 1달러당 105엔, 110엔 하던 때였어요. 그때 내가 벌써 한일 역전 얘기했는데, 그 뒤로 지금 1달러당 160, 150엔대로 거의 지금 엔화가 약해졌단 말이에요. 1달러당 105엔, 110엔대보다 1달러 150엔 정도 하면요, 일본 총 GDP 한 40% 정도가 달러로 계산했을 때 축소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힘이 약해졌다는 거죠. 국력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자, 경제력도 그런데 한국은 어떠냐? 한 4, 5년 사이에 엄청나게 발전했어요. 수출 보죠. 뭐 방위산업도 몇 년 사이에 엄청 좋아졌고, 그다음 반도체도 지금 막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K 뭐 food, K 드라마, K 시네마, K beauty 전부 다 한국이 지금 뭐 굉장히 그 전 세계로부터 각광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된 거 아니에요. 국력도 커지면서. 그러니까 일본과 한국의 그 국력의 차이, 힘의 격차가 많이 축소가 됐다는 거. 물론 일본이 우리보다 인구가 2.5배 정도 되니까 뭐 전체 규모로서는 우리보다 아직은 뭐 한 2배 이상 되지만, 어쨌든 과거에는 뭐 5배, 10배였단 말이에요, 우리보다.
근데 지금은 그만큼 많이 축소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함부로 한국을 다룰 수 없다. 그 부분이 강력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 눈치를 본다는 얘기를 이제 하셨는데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지금 보세요. 중국하고 러시아는 내가 볼 때는 강력한 일본의 적의 개념에 가깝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마저 적으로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일본은 완전히 대륙 전체가 일본을 감싸도는 적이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영토 문제를 갖고 있어요. 러시아하고는 북방 영토 문제 갖고 있고, 중국하고는 센카쿠 제도 일본의 입장에서, 한국하고는 또 독도를 자기들 땅이라 그러고, 이 세 나라하고 전부 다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세 나라를 다 적으로 돌리면 일본은 어떻게 되겠어요? 혼자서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전혀 안 되거든요. 근데 미국 help me 가능하나요? 지금 트럼프 보는데 가능하긴 하겠죠. 그러면 이제 지켜주는 대신에 너희들 돈 엄청 내놔라 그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하나라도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나마 가장 그래도 가능성이 높은 게 한국이라고. 그 한국을 옛날에 기어오른다는 식으로 한마디만 더 해보세요. 한국 여론이 이제 완전히 돌아설지, 일본. 저 무슨 저런 막대먹은 일본이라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한일 관계 또 험악해지는 거죠. 그걸 일본이 과연 할 수 있겠느냐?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두 번 다시 한국 보고 기어오른다는 소리는 입 밖에도 못 꺼낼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의 차이가 엄청 크니까 지금 못한 것도 크게 있겠네요.
그럼요. 국력의 차가 과거에는 그런 것도 있어요. 일개 정치가 입장에서는 한국을 막 그렇게 비판하고 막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익들의 지지도를 많이 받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는데, 또 이제 총리가 된 입장에서는 그게 쉽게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 요 개인적인 정치가에서 총리가 된 입장에서 말을 좀 삼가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방금 얘기했듯이 한국과 일본의 국력의 격차가 과거보다 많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과거에는 일본이 자기들이 한참 아래로 한국을 내려다봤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다. 거의 대등한 수준으로 한국을 보고 있다. 그 대등한 수준으로 보고 있는 나라를 뭐 버리장머리 없다 이런 식으로 기어오른다는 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그건 국익에 엄청난 폐해를 끼치죠. 그러니까 총리 입장에서는 함부로 그런 얘기를 못 할 겁니다.
그래서 다카이치 총리가 취임 후 첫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회담을 희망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다카이치 총리가 회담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일까요?
뭐 회담이라는 거는 뭐 구체적인 걸 얻어내는 것도 있겠지만 상징적으로 어쨌든 대화를 했다. 왜냐하면은 과거에 이제 험악할 때 대화를 아예 안 했어요. 아베 총리하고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몇 년인가 3, 4년인가 아예 대화를 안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정상이 대화가 안 되는 그런 경우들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단 먼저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 그 하나만 가지고도 의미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뭘 얻고 뭐 주고받고 이거는 그 다음 문제고, 그래서 처음에는 대화를 주고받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양 정상이 서서히 뭔가 친근감을 갖게 하는, 일단 만남부터 자주 갖고 그 다음에 뭐 주고받고 그런 것들이 이제 타협이 되고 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다카이치 사나에는 한국에서 아, 저 총리는 굉장히 우익적이고 한국에 대해서 혐한도 많이 할 것 같고 앞으로 한일 관계 험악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한국에서 우려들이 많았다고요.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 대통령하고 대화하는 거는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대화하고 싶다고 얘기했다고 나는 봅니다.
그래서 한국을 깔보던 일본의 태도가 상징적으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일본이 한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가장 가시적인 거는 한국의 한류가 엄청나게, 한류라는 흐를 유자잖아요. 그죠? 한문으로 치면은 그 흐름이 이렇게 막 흘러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일본에서는 흐름이 아니고 이미 정착했어요. 사회 곳곳에 다 그냥 정착했다고요. 그 뭐 한국 드라마 엄청 보죠. 한국 케이팝 엄청 좋아하죠. 그 일본의 미래 세대 10대, 20대들은 케이팝 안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정도로 다 일단 좋아할 거고, 웬만한 사람들 다 드라마 본다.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도 한국 드라마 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들 보면은 그 드라마를 보면서 감동을 하면요, 그 나라에 대해서 악의를 가지기가 참 쉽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 드라마를 그렇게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갖게 되는 그런 흐름이 한류로 인해서 엄청 형성된 거죠. K-food, 뭐 K-드라마, K-팝, K-뷰티, 이 모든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일본에는 지금 한국에 대해서 이미지가 상당히 좋아졌고, 그리고 한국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나라. 또 한편은 젊은 세대들은 이래요. 한국이 일본보다 더 세련되고 멋진 선진국이다. 일본보다. 그리고 일본보다 더 잘 사는 나라. 이렇게 인식해요. 젊은 세대들은. 자, 그런데 아까 다카이치 사나에 20대, 30대 젊은 지지층들이 다카이치 사나에 지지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자기 지지하는 지지자들이 한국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한국을 비판할 수 있어요? 이런 문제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베 때는 정말 그때는 일본 전체가 혐한에 똘똘 뭉쳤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베가 그렇게 막 한국에 대해서 막 수출 규제도 하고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막 몰아붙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일본에서 그때하고 비교하면 천양지차인 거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총리가 한국을 함부로 그렇게 막 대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자기를 지지해주는 지지층에서 한국을 무시하는 그런 어떤 걸 가지고는 자기한테 득될 게 별로 없다. 뭐 그런 이제 인식을 분명히 하겠죠.
다카이치 총리는 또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를 원하지만 또 한국과는 긴밀한 관계를 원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모순되는 스탠스잖아요.
아니, 그거는 모순된다고 꼭 볼 수 없는 게, 일본이 전쟁을 치른다면 누구하고 하겠느냐 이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한국하고 할 거냐? 한국은 아니라고 본 거예요. 그럼 누구냐? 중국, 러시아인 거죠. 왜? 지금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이걸 지켜야 되겠다는 마인드가 굉장히 강한 거죠. 사실은 일본 입장에서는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센카쿠 제도, 중국의 댜오위다오, 그 영토는 섬들이 한 대여섯 개 떠 있는데 그게 독도보다 한 50배 규모가 있고 크고, 그 다음에 지하자원도 이라크 매장량만큼의 석유가 묻혀 있다고 그래요. 유엔이 68년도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게 탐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는 자원도 풍부하고, 그게 중국 땅이 되느냐 아니면 일본 땅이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해양 영토가 어마어마하게 이 변화가 생겨요. 그런 의미에서는 일본은 절대 그걸 이제 놓칠 수가 없겠죠. 그걸 지키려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중국하고 전쟁이라도 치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래서 군대를 가져야겠다고 얘기하는 거지. 야, 중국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인데 한국마저도 적으로 돌려가지고 이게 전투를 치러야 될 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면은, 야, 그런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는요, 한국하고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똘똘 뭉쳐가지고 일본을 개박살낼 수도 있어요. 그 일본이 그걸 바라겠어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일본한테. 일본은 핵무기도 없는데, 저 러시아 핵무기 있죠. 중국 핵무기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한국하고 전투 치르면 북한은 또 가만히 있을까요? 북한도 핵무기 가지고 있는데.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을 적으로 돌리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제대로 전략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우익들도 그런 거는 잘 알아요. 우익들은 전략적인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하고는 과거처럼 그렇게 한국을 막 그냥 비하하고 폄하하고 멸시하고 조롱하고 혐한하고 그런 것은 아베 시절만큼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지금 집권하는 일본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어떨 것으로 보시나요?
미국의 아주 유명한 정치학자, 재일교포 출신의 정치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썼습니다. 한일 관계는 저 북방에서 공동의 적이 생겼을 때에 한국과 일본은 협력하고 북방에 공동의 적이 사라졌을 때 한일 관계는 트러블이 많이 생긴다. 그게 박사학위 논문이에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한국과 일본은 주변에 적들로 똘똘 뭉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은 서로 협력하는 것이 이거는 국익에 무조건 도움이 된다 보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주변 환경이 너무나 열악한 거예요. 러시아는 지금 뭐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죠? 중국도 보면은 지금 대만을 침공한다 만다 어떤 얘기 계속, 그 대만 침공하면은 일본한테는 그 바로 전투 참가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일본은. 바로 접해 있는 그 바다이기 때문에 센카쿠 제도가 바로 거기 가까이 있어요. 대만하고 가깝습니다, 거기가. 대만 넘어가면 그 다음에 센카쿠 제도 넘어갈 거고, 센카쿠 제도 넘어가면 그 다음에 오키나와 넘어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일본은 중국을 경계할 수밖에 없겠죠. 그때 일본 혼자서 중국 감당이 가능하냐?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과의 관계를 늘 좋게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트럼프가 하는 거 보면은 동맹 국가를 한마디로 말해서 착취의 대상으로, 강탈의 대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일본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믿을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한국도 처해진 입장이 일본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서로 동병상련인 거죠. 한국과 일본이 현재 국제 상황이. 그런 의미에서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국제 정치 상황 자체가. 그래서 그걸 이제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마인드 속에서는 한국과 일본이 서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서로 싸우게 되면은 공동 망하게 된다, 공멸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웬간하면은 한국과 일본은 서로 지금 협력해서 이 어려운 환경을 같이 극복해 나가자, 그런 마인드가 훨씬 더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려했던 바가 있잖아요. 다카이치 사나에라는 정치가 그 사람의 정체성이라는 거는 우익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역사 문제가 있는데 역사 문제에 대해서 사죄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건 근본적으로 마찰 요인이 분명히 존재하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역사 문제를 투트랙으로 가져간다. 이게 이제 하나의 그 원칙이거든요. 그 역사 문제는 역사 문제로 따로 관리하고 그거 역사 문제로 인해서 다른 영역에서 영향을 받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그게 투트랙 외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일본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주장할 거는 강력하게 주장하되 그걸 안 듣는다고 모든 걸 일본하고 뭐 협력 안 해, 아니면 너희들하고 더 이상 대화 안 해, 이런 게 아니라 역사 문제는 역사 문제대로 문제 제기하면서 다른 문제들은 또 다른 문제대로 협력해 나간다. 이게 이제 투트랙 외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그걸 뭐 마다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역사 문제는 자기들 또 주장한 대로 하겠지만 어쨌든 한국은 또 협력은 또 해나가겠죠. 이제 그런데 그 과정이 다카이치 사나에가 어느 정도 굽히면서 한국의 입장도 어느 정도 배려를 해주면서 그렇게 해나가냐에 따라 한일 협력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있겠죠.